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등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힘에 의한 그 휴전이라고 해서 트럼프가 이스라엘과 이란을 힘으로 눌러 앉히면서 휴전을 성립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연 이틀 동안 이 국제유가가 아주 급락세를 나타내는데요. 전반적으로 이 국제유가가 하락한다는 것은 인플레이션 압력을 낮춰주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증시도 연 이틀, 엊그제와 어제, 오늘 새벽에 끝난 장이죠. 모두 이제 환호를 보내고 있는 것이죠. 우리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전체 에너지의 거의 98%를 해외에서 수입해 오기 때문에 국제유가가 하락한다는 건 우리 경제 전반에 걸쳐서 비용을 낮춰주는 효과를 가져오죠. 그렇기 때문에 국제유가가 하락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같이 전체 에너지의 거의 98%를 수입해오는 나라는 더더욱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로 수입해오는 두바이유가 하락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좋은 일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이제 가스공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가스공사는 쉽게 말해서 그냥 중동이나 해외에서 이 천연가스를 도입을 해서 이거를 도매로 이제 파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 가스요금이 사회에 미치는, 사회경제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국가에서 이 가스요금에 대해서 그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나 한국가스공사는 자신들이 이 국제에너지 가격, 즉 천연가스 LNG 가격의 그 급변동에 대해서 나름대로 자신들의 그 이 역량이랄까요? 이런 걸 동원해서 이 국내에 인플레이션에 미치는 영향을 많이 좀 감쇄를 시킵니다. 그러다 보니 가스공사가 지게 되는 부채가 많은 것이죠. 그러다 보니 그게 이제 연료비 미수금 추이 뭐 이래서 도시가스 연료비 승인된 요금들을 보시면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천연가스 LNG 가격이 뭐 급등했을 때 이걸 수입해오는 한국가스공사가 거기에 연동을 해서 바로 사회에 팔게 되면, 그 경제에 팔게, 우리 시장에 팔게 되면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이 올라가겠지만 그 가격이 오른 부분을 한국가스공사가 자신이 완충을 해가지고 받아들여서 이 그 부분, 그러니까 인상된 부분의 일부분만 반영을 해서 시장에 이 가스를 내놓는다면 전반적으로 이런 물가 상승에 대한 압력이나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낮아지게 됩니다. 그 대신 이 미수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미수금 말 그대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 내가 사온 가격이 있는데 그것보다 낮은 가격에 그 시장에 내놨을 때는 미수금이 발생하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이 천연가스비가 낮아지면은 다시 또 미수금이 줄어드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죠. 가스공사 실적에는 아주 결정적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분기 실적을 보면 뭐 예전보다 그 겨울철 1분기는 그 1월, 2월 겨울철이 들어있는 그런 그 분기입니다. 그러다 보니 난방에 대한 가스 소비가 많을 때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용량도 1분기가 많습니다. 다른 분기와 비교했을 때 굉장히 많은 걸 볼 수가 있죠. 그런데 그러다 보니 이 1분기 때 사용량이 많으면 이때 이제 규모의 경제를 도달하면서 순이익을 많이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번 같은 경우도 비용 절감을 잘해서 그런지 매출 외형은 줄었지만 이 순이익이나 이런 부분은 좀 개선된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이 전반적으로 지금 가스공사는 실적이 괜찮아지고 있는, 하향 안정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천연가스 LNG 가스 수입 가격이 뭐 안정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실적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자, 특히 이제 가스공사의 민수용 도시가스 미수금 추이가 이제 어느 정도 멈춘 걸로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도 특히 이제 더 이상 부담이 없다는 거죠. 이제는 멈췄다는 건 반대로 이게 낮아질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가스공사는 최대주주가 이제 정부고 또 한국전력하고 국민연금이 주요 주주 들어오기 때문에 실제로 한 그 반, 54% 정도가 정부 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부 지분을 제외하고 개인 투자자들이 한 42% 정도를 주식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제 요번에 이런 국제유가가 막 급등했을 때 석유는 우리가 꽤 많은 물량을 갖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유엔에서 권고하는 사항은 한 90일입니다. 3개월치. 근데 지금 실제로 우리 민간에서 갖고 있는 것과 정부에서 갖고 있는 걸 다 합치면 이게 뭐 100며칠 분이니까 이 권고, 유엔에서 권고하고 있는 양보다도 훨씬 많은 양을 우리 정부가 갖고 있죠. 하지만 상대적으로 천연가스는 좀 그 정보를 미공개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알려진 거는 9일분밖에 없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리스크 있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 천연가스에 대한 이 뭐랄까요, 보관, 이게 굉장히 좀 어렵긴 한데 이런 부분을 좀 늘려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난해 가스공사가 이게 이제 그 동해 유전, 동해 심해 석유 천연가스 탐사 이 소식 때문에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는데요. 급등했을 때 국민연금 보유 지분을 일부 줄였습니다. 한 1% 좀 넘게 팔았죠. 그만큼 차익 실현하면서 국민연금이 운영을 잘하는 건데요. 그 동해 탐사는 그 실제로 한 5천억 정도 다섯 군데 뚫어보고 나서 경제성 없다고 지금 중단된 상태입니다. 근데 이거를 이 솔직히 이제 5천억을 하면서 이 동해 이쪽 그 TK 지역에 돈이 풀린 거죠. 영일만 일대에 돈이 5천억이 풀린 겁니다.
이거를 순진하게 무슨 여기 바다에 무슨 석유나 천연가스를 뭐 개발하기 위해서 돈을 투자한다. 그럼 바보 같은 거예요. 대선을 앞두고 누구나 다 의심해 볼 수 있죠. TK라는 게 자신들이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에 여당인 국민의힘이죠. 국민의힘 쪽에서 자기 텃밭인데 여기다가 돈 뿌려준 거랑 마찬가지예요. 이미 호주 업체가 그 10년 넘게 그 탐사를 해서 경제성 없다고 자기들 돈 들여서 탐사한 부분을 광구권을 그냥 아예 포기하고 나가는데 여기다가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무슨 그 뭐랄까요, 브로커라고 할까요? 그런 사람이 와서 외국인이 무슨 여기에 석유가 뭐 많이 있다고 말도 안 되는 짓이죠. 그런데 그런 짓에다가 우리 혈세 5천억을 투자했습니다. 근데 혹시나 나오면 어떡할래? 이게 로또를 하는 거랑 비슷한 건데요. 그런 식으로 이제 국민의힘이 계속 돈을 투자한다고 얘기하죠. 왜? 그렇게 해야 TK 자신들 텃밭에 돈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자기들 집권 여당도 아니기 때문에 자기 지역구에 돈 뿌려줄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 이거 되지도 않는 걸 계속 세금을 내자고 하자는데, 세금을 쓰자는 건데 정신 나간 짓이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동해 탐사 이쪽에 대해서 관련된 사람들은 고위 공무원도 그렇고 책임져야 됩니다. 세금을 이렇게 허타게 쓴 거에 대해서 명백하게 책임을 물어야 돼요. 이거야말로 진짜 세금 도둑질이었습니다. 하여튼 여기에 가스공사는 일단 주가가 급등해서 그 국민연금도 주식을 팔고 나올 정도로, 그래서 이게 솔직히 좀 그 의심스럽다는 말이 많이 나오죠. 하여튼 뭐 가스공사는 지금 실적이 좋아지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수를 하면서 이제 다시 지수가 지분이 이제 10%대로 올라섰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난해 이제 동해 영일만 그쪽 석유 탐사 그것 때문에 주가가 아주 급등했을 때 이때 이게 좀 주가 작전이 아니냐. 왜냐면 3만 원 했던 주가가 단기간에 한 달 만에 벌써 6만 원이니까 100%가 증가한 거예요. 100%가. 이거는 주가 조작 외에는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때도 분명히 주가 조작이 있었을 거라는 의심이 있습니다. 한국 그 가스공사에 대해서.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국제유가가 하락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계속 흘러내린 건 이때 너무 그 작전 세력들이 해먹고 갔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계속 남아있던 거예요. 그러다가 올해 1분기 들어와 실적으로 확인되면서 이제 서서히 가스공사는 이 주가가 회복세를 타고 있는데, 이 가스공사 같은 경우 1분기 실적만 놓고 봤을 때 한 적정 주가 한 8만 원 정도 되지만 이미 작전 세력들이 해먹고 간 부분 때문에도 주가의 발목을 잡히고 있는 겁니다. 지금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국제유가 하락에 대해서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주가가 더 빠르게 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또 작년에 이런 이 동해 심해 가스, 뭐 천연가스, 뭐 석유 탐사 같은 이런 작전에 휘말리지도 않았기 때문에 한국전력은 국제유가가 하락하는 것에 대해서 그 수혜를 고스란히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한국가스공사는 제대로 그 대우를 못 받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가스공사는 오히려 이 지금 예전에 그 동해 심해전 그 천연가스인가요? 그 탐사 그것 때문에 그때 이제 주가 작전이 벌었다고 의심되는 그 정황 때문에도 오히려 주가 상승에 발목을 잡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작전이 나쁜 짓이라는 것이죠. 시장에서는 굉장히 쥐약 같은 겁니다. 하여튼 한국가스공사도 이 해외에서 에너지를 대부분 사오기 때문에 이 국제유가가 하락을 하면 그만큼 비용이 줄어들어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이 유틸리티주 해가지고 한국전력, 한국가스공사, 지역난방공사 이 세 개는 이 해외에서 수입해오는 가스에 대한 그 에너지 비용이 줄어들기 때문에 주가가 우상향하는 그림을 그릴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